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정부에서 여러 지원 정책이 시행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 시행되어 오고 있는 정책도 있고 거기에 더해 추가 지원금 지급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지원 정책에 대해서 잘 알아두고 기한 내에 꼭 신청하는 것입니다. 지원 대상에 해당한다 해도 신청하지 않으면 대부분 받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정부에서 국민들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1월 22일부터 지원금 지급을 시작한다는 소식을 새롭게 발표했습니다. 누가 무엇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주요 내용에 대해서 꼭 미리 알아두시고 몰라서 못 받는 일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매년 시행되는 다양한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올해도 여러 제도를 통해서 지원을 받으신 분들 계시고 잘 몰라서 필요한 지원을 제때 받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26년 시작이 정말 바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이미 다 지나갔으니 26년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해서 이제부터 잘 알아두시고 내년에는 필요한 지원 빠짐없이 모든 분들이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정부 지원 정책에도 여러 변화가 생깁니다. 연초가 되면 여러 정부 지원 제도 신청이 시작됩니다. 보통 1월에서 2월경에 신청을 받고 정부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고령자분들의 경우는 매번 신청 기한을 확인하고 놓치지 않고 신청해서 지원받는 것이 생각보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 날짜를 잘 기억했다가 그때마다 신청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인데요. 26년 정부에서 제공하는 지원 혜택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도록 관련 제도를 개선한다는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느끼셨던 부분이 개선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제도가 새롭게 개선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정부에서 3,696억 원 예산을 투입해 지원했던 사업이 있습니다. 매년 신청을 받아 연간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정부의 바우처 사업인데요. 여러 정부 바우처 사업 중 취약계층 분들을 대상으로 삶의 질 향상과 문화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연간 14만 원을 지원하는 정부 사업이 있습니다. 통합 문화 이용권으로 많은 분들이 문화누리카드로 알고 있는 정부의 바우처 사업입니다.
문화누리카드 사업을 통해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신규 신청자는 보통 1월에서 2월경에 신청을 하면 되고 자격 요건이 그대로 유지되는 전년도 지원 대상자의 경우는 자동 재충전되는 방식으로 지원받습니다. 그런데 내년에 제도가 개선되어 기준이 완화됩니다. 그동안 고령층 및 거동이 불편한 분들에게 기준이 불리하다는 지적이 제기되어 옴에 따라 26년부터는 기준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자동 충전되는 방식으로 지원을 받으면 별도로 신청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지원을 받으려면 그 해에 충전된 금액을 다 사용해야 이듬해 지원금이 자동으로 충전이 됩니다. 그런데 고령자 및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경우는 충전금 전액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이러한 기준이 불리하다는 의견이 계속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 내년부터는 기준이 완화됩니다. 앞으로는 자동 재충전 제외 기준이 전년도 전액 미사용자에서 2년 연속 전액 미사용자로 완화되어 앞으로는 깜빡하고 사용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자동 재충전 혜택을 그대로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문화누리카드 지원금이 부정 사용되는 사례들이 있었는데요. 국내가 아닌 국외에서 부정 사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국외에서 카드 사용이 불가하다는 별도의 규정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는 이러한 부정 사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외에서 사용이 불가하다는 것을 사업 지침에 명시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지원 금액이 인상된다는 점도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1인당 연간 14만 원을 지원했는데요. 내년에는 10,000원이 인상되어 1인당 연간 15만 원 지원합니다. 26년 문화누리카드 사업 신청 기간은 2월 2일부터 11월 30일까지입니다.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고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올해 지원을 받으신 분들 계시다면 12월 31일까지 모두 사용하셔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추가적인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문화누리카드 누리집을 통해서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정부에서 새롭게 발표한 지원금 소식입니다. 1월 22일부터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면 지원받으실 수 있고 14만 7천 원 금액이 지급됩니다. 국민들이 느끼는 경제적인 부담을 낮추기 위해 정부에서 1월 22일부터 추가 지원금 지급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강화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추가 지원 사실을 알지 못해서 복지 혜택을 받지 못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문자, 우편 등으로 대상 여부를 안내합니다. 그리고 어르신 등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경우는 집배원이 직접 방문해서 지원 관련 내용을 안내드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정부에서 동절기 난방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추가 지원금 지급을 시작합니다. 겨울철 취약계층이 느끼는 경제적인 부담이 큰데요. 기존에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국민 모두 여름과 겨울을 시원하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인데요. 에너지 바우처 수급 가구 지원 금액을 평균 36만 7천 원에서 51만 4천 원으로 확대합니다. 14만 7천 원을 추가 지원하겠다는 것인데요. 난방비 부담이 큰 국민들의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 정부에서 추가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등유와 LPG를 사용하는 약 20만 가구를 대상으로 추가 지원금 14만 7천 원을 지원하고 대상 가구에는 에너지공단에서 개별적으로 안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추가 지원금 지급 대상자로 안내받은 분들은 1월 22일부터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시면 14만 7천 원 지원금이 충전된 선불카드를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급받은 선불카드에 충전된 추가 지원금은 에너지바우처 사용 기간과 동일하게 26년 5월 25일까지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에너지바우처 제도에 대해서 잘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다면 25년 지원은 12월 31일까지 신청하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12월 31일까지 주민등록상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시면 지원받으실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1인 가구 29만 5,200원, 2인 가구 40만 7,500원, 3인 가구 53만 2,700원, 4인 가구 이상 70만 1,300원 지원받으실 수 있으니 지원 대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